칠십 대가 가난한 이유, 노후 준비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은행 창구 앞에 선 칠십 세 박영수 씨. 도장을 들고 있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번만 도와주세요. 사업 자금이 급해요.
아들의 간절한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출금 신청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오천만 원이 통장을 떠났습니다. 평생 모은 돈의 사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 후 통장 잔고는 삼천만 원이 남았습니다. 이억이 넘었던 돈이 말입니다. 착한 마음으로 한 일들이 하나둘씩 쌓이더니 어느새 통장이 텅 비어버린 겁니다. 박영수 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칠십 대 분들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오 년간 은퇴 설계를 전문으로 해온 재무상담사 김재윤입니다. 저도 올해 육십팔 세입니다. 삼천 명이 넘는 시니어분들을 상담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상담 의뢰를 한 시니어 절반 이상이 똑같은 네 가지 실수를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착한 마음으로 한 일이 독이 되고 사랑이라고 믿었던 게 가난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 이거 모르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통장에 구멍이 뚫립니다. 그런데 오늘 이 네 가지만 끊으면 말년이 확 달라집니다. 은행 앱을 열 때마다 잔고가 조금씩 늘어나 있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친구들이 밥 먹자고 할 때 돈 걱정 없이 나갑니다. 밤에 내일 병원비는 어떻게 하지 걱정하지 않고 편안하게 잠들게 됩니다. 도대체 그 네 가지가 뭘까요? 착한 마음으로 했던 일들이 어떻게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자식에게 퍼주는 습관입니다. 사랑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독이었습니다. 칠십이 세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사업한다고 삼천만 원을 빌려갔습니다. 할머니는 노후 자금이었지만 아들이 성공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통장을 털었습니다. 육 개월 후 아들은 연락 두절이 되었고 전화번호까지 바뀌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지금 월 사십만 원 기초연금으로 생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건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제가 상담한 칠십 대 열 명 중 세 명이 자식 때문에 가난해졌습니다.
사업자금 대주고 빚 대신 갚아주고 집 산다고 대출까지 받아주었기 때문이에요. 부모의 노후는 다시 만들 수 없고 자식의 인생은 부모가 대신 살아줄 수 없잖아요. 자식이 서른 살이 넘었으면 이미 성인이고 본인들의 선택은 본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부모가 돈으로 해결해주는 순간 자식은 평생 혼자 서지 못합니다. 그리고 정작 부모는 가난 속에서 늙어갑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식에게 주는 돈은 월 생활비 빼고 남은 돈의 십 퍼센트까지만 하세요. 그 이상은 사랑이 아니라 무모함입니다. 아들이 사업한다고요? 딸이 집을 산다고요? 안 됩니다. 그때는 이 한마디만 하세요. 미안하지만 엄마 아빠도 살아야 해. 처음에는 서운할 겁니다. 하지만 진짜 효자 효녀는 부모 노후 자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연습하세요. 안 돼 라고 말하는 연습. 그게 당신과 자식 모두를 살리는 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건 자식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한 번에 수천만 원이 날아갑니다. 두 번째, 엉뚱한 투자에 손대는 습관입니다. 수익률 높다는 말만 믿고 넣었다가 전 재산을 날렸습니다. 육십구 세 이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골프장에서 만난 후배가 말했습니다.
형님, 이번에 바이오 회사 투자하는데 일 년 안에 세 배 됩니다. 나도 오천만 원 넣었어요.
이철수 씨는 고민했습니다. 은행 이자는 너무 낮고 물가는 자꾸 오르는데 이대로 있으면 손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일억 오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육 개월 후 투자한 회사는 사라지고 후배는 전화도 안 받습니다. 이철수 씨는 지금 아파트를 팔아야 할 상황입니다. 여러분, 요즘 칠십 대를 노리는 사기가 정말 많습니다. 건강식품 회사 투자, 에너지 사업, 해외 부동산 개발 등등. 여기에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고 아는 사람 소개로 들어오고 설명을 들어봐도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모르면 하지 마세요. 절대로요. 이해 안 되는 투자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친구가 소개했다고요? 그 친구도 속은 겁니다. 아니면 친구가 당신을 속이는 겁니다. 수익률 이십 퍼센트 넘게 준다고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그 높은 수익 뒤에는 반드시 높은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그럼 칠십 대는 어떻게 돈을 관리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예금, 국채, 연금보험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수익률이 낮다고요?
아닙니다. 돈을 지키는 게 가장 높은 수익률입니다. 일억 원을 연 삼 퍼센트로 굴리면 일 년에 삼백만 원입니다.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이에요. 하지만 일억 원을 날리면 영 원입니다. 어느 게 나은지 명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칠십 대에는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게 목표입니다. 안전하게, 확실하게, 꾸준하게. 이것만 기억하세요. 모르는 투자는 절대 손대지 마세요. 그게 당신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더 무섭습니다. 매달 조금씩 새는데 일 년이면 수백만 원입니다. 이건 눈에 보이지도 않게 빠져나가는 돈인데요. 바로 관계 유지 비용에 돈 쓰는 습관입니다. 돈으로 유지되는 관계는 진짜 관계가 아닙니다. 칠십사 세 박영희 씨 이야기입니다. 한 달 경조사비만 팔십만 원이 나갑니다. 손주 돌잔치 십만 원, 친구 아들 결혼식 십만 원, 옛날 직장 동료 부모님 장례식 십만 원, 여기에 경로당 모임비 월 이십만 원, 친구들 생일 선물 삼십만 원, 박영희 씨 기초연금이 월 사십만 원입니다. 경조사비와 모임비만 팔십만 원이에요. 본인 생활비는 어떻게 할까요? 저축한 돈을 까먹고 있습니다. 일 년이면 천만 원 가까이 나갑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 같으세요? 돌잔치 초대장이 오면 안 갈 수도 없고, 결혼식 축의금 십만 원은 기본이고, 장례식장 가면 빈손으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가다 보면 통장이 텅 빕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관계는 돈으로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축의금 오만 원 줬다고 관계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경로당 모임 빠진다고 친구 아닌 게 아닙니다. 선물 안 줬다고 의리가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힘들 때 이해합니다. 아이고, 나도 요즘 힘든데 뭐 신경 쓰지 마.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관계 비용 월 상한선을 정하세요. 예를 들어 월 삼십만 원 금액 안에서만 쓰는 겁니다. 초대장 열 개 왔는데 돈이 없으면 중요한 것만 가세요. 나머지는 전화 한 통으로 축하해 주세요. 요즘 형편이 어려워서 못 가게 됐네.
축하해. 그리고 건강해. 이 한마디면 됩니다. 경로당 모임 회비 부담되면 한 달만 쉬세요. 이번 달은 손주가 아파서 병원비가 좀 나갔어요. 다음 달에 봐요. 진짜 친구들은 이해합니다. 여러분, 칠십 대는 관계를 줄일 나이입니다. 넓고 얕은 관계보다 좁고 깊은 관계가 필요합니다. 백 명 아는 사람보다 열 명 진짜 친구가 낫습니다. 감당 못하는 관계는 과감히 줄이세요. 그게 당신 노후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네 번째가 남았습니다. 이건 모든 걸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강력한 겁니다. 바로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는 습관입니다. 건강관리를 미루다가 결국 돈을 더 쓰게 되는 겁니다. 칠십육 세 최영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삼 년 전부터 무릎이 아팠어요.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찌릿찌릿했는데 병원은 안 갔습니다.
나이 들면 다 아픈 거지 뭐. 이런 걸로 병원 가면 돈 아깝잖아.
그리고 파스만 붙이고 참았습니다. 일 년, 이 년 지나니 걷기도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병원에 가셨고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할머니, 인공관절 수술해야 합니다. 더 늦으면 안 돼요. 수술비는 천이백만 원, 재활치료비까지 합치면 천오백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최영자 할머니는 지금 매달 은행 대출 이자를 갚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최대 지출이 뭔지 아십니까? 병원비입니다. 건강검진 한 번 하는데 삼십만 원 아깝다고 미루다가 암 치료로 수천만 원 쓰는 겁니다. 무릎 아플 때 병원 가면 이십만 원 쓰면 끝날걸. 참다가 수술비로 천만 원 넘게 쓰는 겁니다. 당뇨약 한 달에 삼만 원 아깝다고 안 먹다가 합병증으로 투석받으면 한 달에 일백만 원 나갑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는데요. 건강관리는 사치가 아닙니다. 가장 수익률 높은 투자입니다. 매일 삼십 분 걷는 비용은 한 달에 영 원입니다. 하지만 당뇨 예방, 고혈압 예방, 심장병 예방 효과가 있어요. 이게 얼마짜리 투자입니까? 채소 위주로 식사하는 것. 한 달에 고깃값보다 싸게 먹습니다. 하지만 혈관 건강, 대장 건강이 좋아집니다. 육 개월마다 건강검진 받는 것, 일 년에 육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암 조기 발견하면 치료비 수천만 원 아낍니다. 계산이 안 나옵니까? 여러분, 칠십 대는 건강이 곧 돈입니다. 건강 잃으면 돈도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병원비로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매일 삼십 분씩 걸으세요. 산책하기, 시장 가기, 뭐든 좋습니다. 몸을 움직이세요. 둘째, 채소를 많이 드세요. 고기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채소와 과일로 채우세요. 셋째, 육 개월마다 건강검진 받으세요. 아프기 전에 발견하는 게 핵심입니다. 조기 발견하면 치료비도 적게 들고 완치율도 높습니다. 이 세 가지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매일 조금씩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게 당신 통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네 가지를 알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그건 바로 실천입니다. 알기만 하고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식에게 퍼주는 습관. 월 생활비 빼고 남은 돈의 십 퍼센트까지만 주세요. 그 이상은 사랑이 아니라 무모함입니다. 둘째, 엉뚱한 투자에 손대는 습관. 모르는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예금, 국채, 연금보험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관계 유지 비용에 돈 쓰는 습관. 관계 비용은 월 상한선을 정하세요. 감당 못하는 관계는 과감히 줄이세요. 넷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는 습관. 매일 삼십 분 걷고 채소 많이 먹고 육 개월마다 건강검진 받으세요. 건강이 곧 돈입니다. 여러분, 칠십 대를 가난하게 만드는 건 운이 아닙니다. 잘못된 판단과 오래된 습관입니다. 노후의 안정은 돈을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지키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세요. 오늘 당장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끊으세요. 자식한테 안 돼 라고 말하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친구가 투자 이야기 꺼내면 모르니까 안 해 라고 말하세요. 경조사 초대 오면 이번엔 못 갈 것 같아라고 당당히 말하세요. 몸이 아프면 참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이 작은 변화가 당신 통장을 지키고 일 년 후, 삼 년 후, 오 년 후를 바꿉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하고 존엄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주변에 꼭 필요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